음. 야, 면상 좋다, 진짜로. 큰일 났다. 모자가 꽉 낀다. 어딘데, 이름 뭔데? 난 이름부터, 이름 들으면 따가라. 아, 스벅? 아이씨. 녹차 프라푸치노 있어? 뭐가 얼마나 대단하길래 유난들 떨어. 일 호점이 뭔데. 마포역 가면 스타벅스 두, 네 개, 세 개 있어. 그리고 솔직히 이디야가 더 나아. 어쩔 때는. 왜냐면 이디야는 요거트 프라푸치노가 있어.
한국에서 제일 좋아하는 커피 브랜드 어디?
나 공차. 딸기 쿠키 크러쉬. 딸기 쿠키, 저기, 스무디. 딸쿠스. 지려, 진짜로. 아유, 빠글빠글한 게 이미 탈락이야. 조그맣네. 진심 기다릴 거야? 절대 안 기다려. 줄만 설게. 한 이 초만. 아예 탈락이야, 아예 탈락. 왜냐? 담배에 불을 붙였어. 근데 컵 줄을 쓴다? 이미 탈락이야. 그리고 여기가 진짜 본점인지 어떻게 알아? 모르는 거잖아, 그거는.
뭔, 뭔 소리야.
아니, 모르는 거잖아. 진짜 본점이 아닐 수도. 옛날에 그거 아시죠? 그 자린고비 담배 피우면서 저기 바라보면 저 커피 맛을 내가 먹는다고 상상을 하고. 이 시대의 자린고비, 이 시대의 절약남. 음, 향 좋네. 향이 나긴 하네, 확실히. 근데 그거 알아? 저 줄이 다가 아니야. 저 안에 줄이 더 있어. 저기 알바하는 사람 구라 안 까고 시급 이십만 원 줘야 돼. 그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도시마다 지금 유니폼 사고 있는 거 아시죠? 이건 뭐냐? 엔에프엘 풋볼팀 시애틀 시호크스. 진짜 졸라 못합니다. 그런데 제가 진짜 열받는 게 뭐냐면 지금 방문할 도시들 중에 풋볼팀 저지나 이런 걸 좀 사고 싶었는데 유일하게 호텔이랑 가까운 데가 여기밖에 없어. 저 오질나게 못하는 팀. 반박시 푸달못. 예, 이은이라고 세상을 요렇게만 보는 시야가 여러분 보고 싶은 만큼만. 그 얘는 위로 뽑기 하면 못 봐. 어? 폴리야. 폴리야. 폴리. 폴리가 있네. 아, 여기? 뭐 마실 거야? 에스프레소? 아, 플랫 화이트다. 요거 한번 마셔봐야겠다. 더티 차이? <laughs> Four, 아, three dirty chai and one flat white.
Three dirty chai? Absolutely.
여기 약간 좀 I 성향이네, I 성향. 저 약간 빼꼼 내밀고 하는. 근데 여긴 뭐 유명한 데 맞아? 장사 안 더럽게 안 돼 보이는.
저게 뭐야, 껌벽.
껌벽이야 이게? 으악. 미친 거 아니야? 뭔데? 뭔데? <laughs> 미친 거 아니야? 난 색종인 줄 알았어. 아! 와, 도란맨. <laughs> 도란맨 열받지. Thank you.
Of course. Have a good one, folks.
Have a good day. 아, 지랄하지 마, 진짜, 이거. 아, 뭔데? 야, 껌을 어디까지 붙여놓, 껌을 어디까지 붙여놓은 거야? 와, 나 환공포증 있는데? 이제 한번 제가 비교를 해볼게요. 근데 flat white가 뭐야? 이거 그냥 라떼인데? 그냥 이디야 라떼 맛이야. 먹으면 살살 배 아픈 맛. 우유 때문에. 하지만 맛이 괜찮다. 음. 여기 기본, 이게, 이게 기본 그랩이야. 나 공장 다닐 때, 그 이렇게, 요렇게. 오 점 만점 중에 삼 점 오? 근데 저 종업원 친절해서 사. 자, 이제 다음 커피 맛을 좀 보러 가야 되는데, 그 전에 지금 커피도 뭐 좀 마셨고 담배도 좀 피웠기 때문에 이제 커피 맛을 비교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입은 지금 아, 텁텁하다고. 그럴 때 에스노워터 버블 치약 십사 초 안에 쇼부를 친다. 여기 지금 화장실도 없잖아. 그럴 때 화장실을 찾아갈 수도 없고 내가 무슨 뭐 칫솔 치약을 들고 다니냐고. 이럴 때 십사 초 언제 어디서든 음, 싹 닦아내면 아주 상쾌해졌죠 지금? 그럼 리셋됐다고. 근데 구라 아니야, 진짜야. 솔직히 이거 처음 할 때 되겠어 싶었는데 돼요. 이런 상황에서 밖에서 와인 먹거나 그리고 갑자기 키스해야 될 상황이 있잖아. 한 큐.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언제 키스를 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나도 몰라, 여기서 언제 할지. 강박증 있는 척.
야, 근데 껌벽 솔직히 오버 아니냐? 와, 괜히 그, 그거 청소 감당 안 되니까 이걸로 괜히 그거 저거 랜드마크 만드는 척.
그러면 담배랑 좀 어울리는 커피의 기준은 뭐야?
일단 달달하면 좋아. 왜냐면 내 기준에 최고의 담배 pairing 커피는 원래 믹스 커피야. 공장에서 일했던 사람들한테는 그걸 씻을 수가 없다고. 그래서 이번에는 좀 달달한 걸 시켜볼게. 와. <laughs> 와, 도로 너무 멋지고, 와, 건물 너무 예쁘고, 와, 벤치, 벤치 오적. Coffee works, Seattle Coffee Works, Coffee, Coffee Works. I'm looking for some sweet coffee.
Sweet coffee? We don't really have sweet coffee, but we could add like caramel, mocha, vanilla, hazelnut, pumpkin, some vanilla.
Ah, vanilla, please.
What size?
Yeah. 음, twelve?
Could do like twelve?
Yeah. 조금 비싸긴 한데 일단 여기 일 점 먹고 들어가. 일단 친절해. 그래서 지금 달달한 거 시켰습니다. 와, 이거 개맛있겠다. 이런 거는 이제 여자친구 있을 때나 이제 먹을래? 아니, 아니. 먹으면 이제 한 입만 줘봐 이제. 이렇게 먹어야 꿀맛인데 저거. 와. <laughs> 크로와상, 크로와상, 와. 딱 봐도 개 뻑뻑해 보이는 거. 우유 없으면 절대 못 먹죠. 근데 안 뻑뻑해 보이려고 안에 괜히 건포도 같은 거 넣어가지고. 상술.
시애틀이 커피의 도시래.
누가 그래?
구글.
너도 문제다. 그냥 뭐 구글 하면은 뭐 다 맞는 줄 알고. 그러면 너, 너, 너 내일 뭐 할지도 구글한테 물어봐라. 너 그거 속는 거야. 마크 주커버그 같아. 주커버그가 노린 게 그거야. 아, 이거 좋다. 이게 뭐냐면 이게 편의점 맛이에요. 딱 좋아하는 그 편의점 그 스타벅스 캔커피 맛. 아, 그 병커, 병커피 맛. 근데 삼 점 준다. 왠 줄 알아? 개비싸.
얼마?
지에스 편의점 맛인데 거의 아까 팔 점 몇, 몇, 육사 달러였단 말이야? 그럼 얼마야? 만 원이잖아. 개 fuck you지, 진짜로. <laughs> 그리고 이거 뚜껑도 안 닫아줬어. 야, 이런, 이 정도 맛으로 시애틀이 커피의 도시면 우리나라는 씨발 커피의 나라네, 왕국이네. 근데 이런 게 담배 필 땐 좋아. 남자들이 또 군대에서 또 커, 커담의 추억이 있잖아? 가끔 이제 병장으로서 아침 점호 끝나고, 야, 뭐 커피 하나씩 사와. 딱 그 맛이야. 근데 뭐 만 원? 역시 동서식품이 훌륭한 기업이야.
나를 도저히 놀래키지 못하는 것만 헤이 시애틀 이거밖에 안돼? 정신 차려. Watch out. 어디야? <laughs> 거기야? 지금 약간 저희가 지독한 컨텐츠를 좀 촬영 중인데 커피, 담배 솔직히 너무 최악이죠. 입에서 쓰레기 냄새가 나기 때문에. 하지만 이거 보세요. 특허 성분이기 때문에 일 회 사용만으로도 입냄새 제거 완료. 장점이 뭐냐면 오십 밀리리터 용량이라서 비행기 기내 반입이 가능해. 그리고 한 달 동안 사용 가능하다. 와, 한 달. 그리고 이제 보면 이제 하는 방식이 약간 가글이랑 헷갈릴 수 있으나 치약 성분이기 때문에 좀 더 상쾌한 기분을 좀 느낄 수 있다. 커피나 담배 이렇게 반복되는 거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거 있으면 좋아요. 왜냐면 언제 키스할지 몰라요. 외국 나와서 지금 이 시애틀 이런 데서 키스 안 하리라는 법 없어요. 갈기세요. 이거 하고. 어디죠 마지막? 여기 아, 아틀리? 여기의 특징은 뭐야?
로봇이라고.
이제 하다 하다 로봇? 오케이. <clears throat> 로봇과 나 일 대일 승부인가? 여기야?
어.
이 더티 차이 나 이거 한번 먹어볼까? 아까도 이게 있더라, 이, 있, 있던데 이게 뭐 여기 많이 먹나 보지? 일단 시작부터 마음에 안 드는 게 로봇으로 하는 거부터 일단 개유난이고.
I think that process require.
야야야, 다 흘린다, 다 흘려. 어? 어? 흔들어? 어쭈 그래? 하루 왼종일 걸리겠구만. 아, 여기도 뚜껑을 안 닫아주네 이거. 아, 야마도네 진짜로. 됐다. 내가 왜 dirty 차이가 왜 먹나 해서 시켜봤거든? 이게 무슨 맛인 줄 알아? 수정과 맛이야. 한식집 <laughs> 마지막에 나오는 수정과. 와, 이걸 얼마 주, 얼마였지? 별점 일. 이게 무슨 커피야? 그러면 우리가 이걸 베낀 거야? 얘네가 수정과를 베낀 거야? 확실히 해. 누가 먼저. 와, 일단 로봇한테 시키는 것도 개킹 받는데 지금 로봇이 약간 각기 털어. 그리고 <laughs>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와, 가족 외식의 맛이다. 와, 누가 먹어 이거. 아, 진짜, 진짜 시애틀 시민 여러분, 진짜 저희 동네 와보세요. 고깃집 딱 가가지고 Korean 비비큐 딱 한, 하고 요거 마지막에 컵에 딱 해가지고 아저씨들 이거 <laughs> 이러면서 이제 나오면서 그 맛이야. 솔직히 결론, 그냥 커피 우유가 짱이다. 역시 공차 딸기 쿠키 스무디 너무 먹고 싶고, 그리고 스타벅스 일 호점은 별로.
사랑과 사랑과 사랑하는 마음이 손끝에 핀.